부산, 울산, 경남 지역 대학 총장들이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지역 청년들의 미래 일자리를 위해서라도 제대로 된 동남권 관문공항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 여덟 개 대학 총장이 한자리에 모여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지역 대학 총장들이 김해 신공항 문제로 한 목소리를 낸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들은 성명에서 부울경 지역민들의 안전과 편의뿐만 아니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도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이 필요하다며 정부와 정치권이 책임있고 조속하게 사업을 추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의 상징이 될 것이며 어디에 살든 우리 국민 모두가 소외받지 않고 골고루 행복한 삶을 누릴 권리를 대변하는 것입니다.
또 신공항 문제는 지역 경제와 지역 대학 청년들의 미래를 결정할 핵심 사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산업 활성화와 청년 일자리 창출의 도화선 역할이 될 동남권 관문공항의 건설 촉구 성명을.
이들은 앞으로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다각적인 활동에 대학들도 적극 동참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이번 성명서엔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 스물한 개 대학이 뜻을 같이 했습니다. 김해 신공항 확장안은 지난달 이십 일 부울경 광역단체장과 국토부 장관의 합의로 국무총리실 최종 검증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한편 이낙연 총리는 이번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김해 신공항 문제와 관련 필요하면 국외 전문가를 불러 공정하고 과학적인 검증을 실시하겠다며 조속한 결론을 내릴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이에 따라 총리실이 진행할 검증의 절차와 범위, 방법 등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